에이피티 산업안전교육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은 고객의 폭언 등의 정의 및 유형 중에 성희롱에 대해 알아봅니다. 서비스 제공자와 고객 간의 관계는 업무 수행이라는 명확한 목적 하에 이루어지지만 일부 몰지각한 고객의 부적절한 성적 언동은 서비스 제공자에게 극심한 성적 수치심과 정신적 고통을 야기하며 안전하고 존엄하게 일할 권리를 심각하게 침해하는 명백한 괴롭힘 행위에 해당합니다. 고객의 성희롱은 단순한 불쾌감을 넘어 피해자의 인격권을 침해하고 성적 자기 결정권을 훼손하며 심지어 심각한 정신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이는 서비스 제공자의 업무 효율성을 저하시키고 직업 만족도를 떨어뜨리며 나아가 서비스 산업 전반의 건강한 발전을 저해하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제사십일 조 이는 사업주에게 고객의 폭언 등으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의무화하고 있으며, 이는 고객의 성희롱 또한 직장 내 괴롭힘의 심각한 형태로 간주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고객이라는 우월한 지위를 이용하여 서비스 제공자에게 가하는 성희롱은 피해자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용납될 수 없는 행위입니다. 본 교육에서는 고객의 폭언 등 부당한 행위의 주요 유형 중 하나인 성희롱에 초점을 맞춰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형태로 발생하는 고객의 성희롱의 구체적인 사례를 제시하고 그 행위의 특징과 서비스 제공자가 겪는 성적 수치심 및 정신적 고통, 그리고 조직 및 사회에 미치는 악영향을 상세하게 논하며 이러한 고객의 성희롱을 근절하고 서비스 제공자를 보호하기 위한 예방 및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자 합니다. 일. 침범하는 시선과 언어, 고객의 성희롱의 정의와 특징. 고객의 성희롱은 서비스 이용 과정에서 고객이 서비스 제공자에게 성적인 언어나 행동으로 불쾌감, 굴욕감, 위협감 등을 느끼게 하는 모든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명백한 신체적 접촉 없이도 언어적 표현, 시각적 행위 등을 통해 발생할 수 있으며 피해자의 성적 자기 결정권을 침해하는 심각한 행위입니다. 고객의 성희롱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적 언어 및 행위, 성적인 농담, 음담패설, 외모에 대한 성적인 평가, 성적인 비유나 묘사, 성적인 질문 등 언어적 표현뿐만 아니라 노골적인 시선, 성적인 제스처, 불필요한 신체 접촉 시도 등 비언어적 행위를 모두 포함합니다. 원치 않는 성적 관심 표현, 서비스 제공자의 명시적인 거부 의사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성적인 관심을 표현하거나 사적인 만남을 강요하는 행위를 포함합니다. 성적 수치심, 굴욕감, 위협감 유발, 피해자가 성적으로 불쾌감을 느끼거나 수치스럽거나 굴욕적인 감정을 느끼도록 만들거나 성적인 위협을 느끼게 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업무 수행의 부정적 영향, 성희롱 피해자는 정신적인 고통으로 인해 업무 집중력이 저하되고 고객 응대에 어려움을 느끼며 심한 경우 업무 기피 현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권력관계의 이용. 고객이라는 우월한 지위를 이용하여 서비스 제공자에게 성적인 요구를 하거나 성희롱에 대한 거부 의사를 표현하기 어렵게 만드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고객의 성희롱의 유형별 사례 분석. 고객의 성희롱은 그 내용과 방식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각 유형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그 심각성을 더욱 명확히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성적인 언어 및 농담. 사례 일. 외모에 대한 성적인 평가. 의류 매장 직원 A에게 고객 B는 오늘따라 유난히 예뻐 보이네. 남자친구 있나? 몸매가 아주 S라인이야 등 외모에 대한 성적인 평가를 노골적으로 했습니다. A는 고객의 성적인 평가에 불쾌감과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사례 이. 음담패설 및 성적인 농담. 식당 종업원 C에게 취한 고객 D는 아가씨, 오늘 밤 나랑 같이 뜨거운 밤 보낼까? 농담인데 뭘 그렇게 정색해? 등 음란한 농담과 성적인 발언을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C는 고객의 저속한 농담에 성적 수치심과 혐오감을 느꼈습니다. 사례 삼. 성적인 비유 및 묘사. 택시기사 E에게 고객 F는 오늘따라 길이 막히는 게 마치 여자 마음 같네. 알다가도 모르겠어. 밤에는 더 야경이 끝내주지. 마치 등 성적인 비유나 묘사를 섞어 불필요한 말을 건넸습니다. 이는 고객의 음흉한 비유에 불쾌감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이. 성적인 질문 및 사적인 만남 강요. 사례 사. 사적인 관계에 대한 질문. 미용사 G에게 고객 H는 머리를 하는 동안 남자친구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 결혼은 언제 할 거야? 등 사적인 관계에 대한 불필요한 질문을 계속했습니다. G는 고객의 사적인 질문에 불편함과 사생활 침해를 느꼈습니다. 사례 오. 지속적인 사적인 연락 요구. 헬스 트레이너 I에게 고객 J는 운동 상담 후에도 개인적으로 연락처를 알려달라거나 사적인 만남을 갖자고 지속적으로 요구했습니다. I는 고객의 끈질긴 사적인 연락 요구에 부담감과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사례 육. 성적인 의도를 담은 선물 공세. 카페 아르바이트생 K에게 나이가 많은 고객 L은 호감을 표현하며 지속적으로 고가의 선물을 건네거나 데이트 신청을 거절해도 계속해서 선물을 주는 등 부담스러운 행동을 했습니다. K는 고객의 과도한 호의에 불편함과 거절하기 어려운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삼. 불필요한 신체 접촉 시도 및 성적인 시선. 사례 칠. 어깨나 팔 등을 만지는 행위. 은행 창구 직원 M에게 고객에는 업무 문의 중 불필요하게 어깨를 툭툭 치거나 팔을 잡는 등 신체 접촉을 시도했습니다.
M은 고객의 갑작스러운 신체 접촉에 불쾌감과 당황스러움을 느꼈습니다. 사례 팔. 껴안거나 손을 잡는 행위 강요. 호텔 프론트 직원 O에게 취한 고객 P는 수고했다며 강제로 껴안거나 손을 잡으려고 시도했습니다. O는 고객의 강압적인 행동에 성적 수치심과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사례 구. 특정 부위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행위. 마트 계산원 크유에게 일부 고객들은 계산하는 동안 노골적으로 특정 신체 부위를 쳐다보는 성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크유는 고객들의 불쾌한 시선에 수치심과 모멸감을 느꼈습니다. 사. 성적 관계 요구 및 성행위 묘사. 사례 십. 직접적인 성관계 요구. 유흥업소 종사자가 아닌 일반 서비스직 여성 아에게 고객 S는 오늘 밤 같이 있을까? 얼마면 되겠어? 등 직접적인 성관계를 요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아은 고객의 노골적인 요구에 극심한 성적 수치심과 혐오감을 느꼈습니다. 사례 십일. 자신의 성적 경험을 과장하여 이야기. 보험 설계사 T에게 나이 많은 남성 고객 U는 상담 중 자신의 과거 성적 경험을 과장하거나 불필요하게 자세하게 묘사하는 이야기를 늘어놓았습니다. T는 고객의 음란한 이야기에 불쾌감과 당혹스러움을 느꼈습니다. 사례 십이. 성적인 행위를 암시하는 언어 사용. 배달원 B에게 고객 W는 물건을 건네받으며 덕분에 힘이 솟네. 다음에 또 부탁할게 아주 뜨겁게 등 성적인 행위를 암시하는 불쾌한 말을 건넸습니다. B는 고객의 음흉한 발언에 불쾌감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오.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한 성희롱. 사례 십삼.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성적인 메시지 전송. 온라인 쇼핑몰 상담원 X에게 고객 Y는 업무 관련 문의 후 개인 에스엔에스 계정을 알아내 지속적으로 성적인 내용의 메시지를 전송했습니다. X는 고객의 사적인 연락과 성적인 메시지에 공포감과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사례 십사. 온라인 커뮤니티 등의 성적인 게시글 게시. 특정 서비스 업체의 여성 직원에 대한 성적인 루머나 외모 비하, 성적인 평가 등을 담은 게시글이 온라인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 등의 익명으로 게시되어 피해자에게 정신적인 고통을 주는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사례 십오. 화상통화 등을 이용한 음란 행위 강요. 비대면 서비스 제공자에게 고객이 화상통화 중 음란한 행위를 요구하거나 자신의 성기 노출 등 성적으로 불쾌한 행위를 강요하는 사례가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는 갑작스러운 고객의 음란 행위에 극심한 수치심과 혐오감을 느꼈습니다. 삼. 고객의 성희롱이 서비스 제공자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 고객의 성희롱은 서비스 제공자에게 단순히 불쾌한 경험을 넘어 심각한 정신적, 심리적 후유증을 남기고 업무 수행 및 사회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극심한 성적 수치심 및 모멸감. 성희롱 피해자는 자신의 성적 자율성을 침해당했다는 수치심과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훼손당했다는 모멸감을 느낍니다.
정신건강 악화, 불안, 우울, 수면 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피티에스디, 공황 장애 등 심각한 정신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으며 심한 경우 극단적인 선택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업무 집중력 저하 및 업무 기피, 성희롱 경험은 업무에 대한 집중력을 떨어뜨리고 고객 응대에 대한 두려움과 거부감을 유발하여 업무 효율성을 저하시키고 심한 경우 업무 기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 기피 및 사회적 위축, 타인과의 관계에서 불쾌한 성적 경험이 반복될 수 있다는 불안감은 대인관계를 기피하게 만들고 사회생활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직업 만족도 저하 및 이직, 안전하고 존중받는 환경에서 일할 권리를 침해당하는 경험은 직업 만족도를 크게 저하시키고 이직을 고려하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자기 비하 및 자존감 하락, 성희롱 피해자는 자신의 매력 부족이나 부주의함 때문에 성희롱을 당했다고 스스로를 자책하며 자존감이 하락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사. 고객 성희롱 근절 및 서비스 제공자 보호 방안. 고객의 성희롱은 명백한 범죄 행위이며 서비스 제공자의 인권과 존엄성을 심각하게 훼손하는 용납될 수 없는 행위입니다. 이를 근절하고 안전하고 존중하는 서비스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업주, 고객, 그리고 사회 전체의 공동 노력이 절실합니다. 사업주의 적극적인 예방 및 대응 시스템 구축, 성희롱 예방 교육 강화, 모든 임직원 및 고객을 대상으로 성희롱의 심각성, 유형, 관련 법규, 발생 시 대처 방법 등에 대한 정기적이고 실질적인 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성희롱 고충 처리 시스템 마련, 피해자가 안심하고 성희롱 피해 사실을 신고하고 상담받을 수 있는 전문적이고 독립적인 고충 처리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피해자 보호 및 지원 강화, 성희롱 피해자에 대한 심리 상담 지원, 법률 지원, 근무 환경 변경 등 필요한 보호 조치를 적극적으로 제공하고 이 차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가해 고객에 대한 강력한 제재, 성희롱을 저지른 고객에 대해서는 서비스 이용 제한, 법적 조치 등 강력한 제재를 가하여 재발을 방지하고 경각심을 높여야 합니다. 안전한 근무 환경 조성, 고객과 서비스 제공자 간의 물리적 거리를 확보하고 폐쇄적인 공간에서의 단독 근무를 지양하며 필요시 보안 인력을 배치하는 등 안전한 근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성희롱 발생 시 초기 대응 매뉴얼 마련, 성희롱 발생 시 신속하고 적절하게 대응하고 피해자를 보호하기 위한 구체적인 매뉴얼을 마련하고 서비스 제공자에게 숙지시켜야 합니다. 고객의 성숙한 성인식 및 상호 존중 의식 함양, 서비스 제공자를 존중하는 태도, 서비스 제공자는 업무를 수행하는 동등한 인격체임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성적 대상화 및 비하 행위 근절. 서비스 제공자를 성적인 대상으로 여기거나 외모에 대한 성적인 평가, 성적인 농담 등을 삼가야 합니다. 개인적인 호감 표현의 신중성, 상대방의 의사를 명확히 확인하지 않은 채 일방적인 호감을 표현하거나 사적인 만남을 강요하는 행위를 자제해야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에서의 건전한 소통, 온라인 플랫폼을 이용한 성적인 메시지 전송, 성적인 게시글 게시 등 사이버 성희롱 행위를 절대적으로 금지해야 합니다. 사회 전체의 성희롱 예방 및 처벌 강화, 성희롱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 성희롱은 명백한 범죄 행위이며 피해자에게 심각한 고통을 야기한다는 사회적 인식을 확산시켜야 합니다. 성희롱 가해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 고객의 성희롱 행위에 대해서도 법과 원칙에 따라 엄중하게 처벌하여 재발을 방지하고 사회적인 경각심을 높여야 합니다. 피해자 지원 시스템 강화, 성희롱 피해자를 위한 전문적인 상담 및 법률 지원 시스템을 강화하고 피해자들이 안전하게 신고하고 보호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미디어의 책임 있는 역할, 미디어를 통해 성희롱의 심각성을 알리고 성평등 의식을 함양하며 상호 존중하는 사회 문화 조성을 위한 캠페인을 지속적으로 전개해야 합니다. 결론. 고객의 성희롱은 서비스 제공자의 존엄성을 짓밟고 안전하게 일할 권리를 침해하며 심각한 정신적 상처를 남기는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이를 근절하고 존중과 배려가 넘치는 안전한 서비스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업주, 고객, 그리고 사회 전체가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짓밟힌 꽃잎이 다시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합니다.